당시 국정원의 노조와해 공작이 구체적인 물증으로 드러났습니다. 치밀한 공작이 담긴 감찰 자료를 포함해 재판 기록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국정원의 켜켜이 쌓인 적폐가 다시금 확인된 것입니다. 전교조를 파괴하고 민주노총을 무너뜨리려 한 배후에 이명박 국정원이 있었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차례 드러난 바 있으나 자세한 정황을 살펴보면 더욱 경악스럽습니다. 국정원은 민주노총을 방해하기 위해 제삼 노총인 국민노총을 출범시키는데 국고를 투입하고 심지어는 이십일, 스물한 개 노조가 민주노총에서 탈퇴하도록 개입했습니다. 여기에는 고용노동부와 국세청과 같은 국가기관까지 활용하며 기업 탈세 추징금의 납부 시한을 연기하는 등 치졸한 방법으로 민주노총을 무너뜨리려 했습니다. 국정원의 공작은 전교조를 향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 전교조를 불법단체로 몰아가기 위해 보수 학부모 단체를 통해 비난 여론을 조성하고 그 결과 노동부의 시정명령까지 이끌어냈습니다. 그 이후에도 보수단체를 적극 활용하며 자금 지원까지 한 결과 박근혜, 박근혜 정부 하에서 전교조는 법의 노조를 통보받았습니다. 이렇듯 정부를 넘나들며 국가가 노동조합의 근간을 흔들었던 과거는 아직 청산되지 않았습니다. 철저한 단죄만이 적폐와 결별할 수 있는 길입니다. 전교조 법외 노조 사건에 대하여 대법원의 판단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전교조 법외 노조화 자체가 이명박 국정원의 정치 공작으로 벌어진 일인 만큼 국가가 이를 바로잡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그 의무를 다하여 법외 노조 취소 판결이 나오길 기대합니다. 아울러 이명박에서 박근혜로 이어진 노조와해 범죄를 국가의 책임으로 인정하여 다시는 반민주적 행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정부가 노조의 상처를 보듬고 노조가 민주사회에서 굳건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